다음은 박성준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장관님, 그 유상범 의원이 이거 초과이익 환수와 관련된 얘기를 해서 제가 잠깐 좀 언급을 하고 제 질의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예,
저도 이거 관련돼서 이제 쭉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성남시 계약 같은 경우는 손실 보상이나 사업비 부담 한 푼 없이 확정 이익 계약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기가 매우 큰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초과이익 환수라는 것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손실에 대한 지급 보증이라든가 이것을 이제 같이 가는 어떤 세트로 움직여야만 이게 조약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대체적인 지금의 어떤 계약의 관행이라고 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사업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이 손실보상도 해줘야 되는 것이죠. 초과이익 환수라는 것이 조항이 들어갔다고 하면은 손실됐을 경우에는 보상도 해줘야 된다는 조항이 들어가야만 계약이 성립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당이 주장했던 그 사례 중에 하나가 이제 의왕시 이 사례 같은 경우도 잘못됐을 경우는 2,600억 원을 손실보상해줘야 되는 조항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초과이익과 손실보상이라는 것이 같이 가는 것이다. 요 조항이 아마 이 핵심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저는 보고 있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 생각에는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그 뒤에 뭐 여러 가지 그 감정평가 보고서들이 꽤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랬을 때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객관적으로 그 시점에 당사자들이 합의하고 동의한 객관적 기대 수익, 그것이 저는 이 배임 성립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의원님 말씀처럼 초과이익 환수 조항이 이러저러저러한 어떤 그 불분명한 미래의 어떤 예상 수익을 때문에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넣는다면 마찬가지로 손실 보장 규정도 넣어야지 협상이 될 것 같은 그런 일응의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제가 수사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역시 검찰이 밝혀야 될 쟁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성남시는 그 당시 부동산이 상당히 어려운 시점에서 확정 이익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정책적 판단을 했다. 이렇게 이제 가장 예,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고요.
성남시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제가 저 PPT를 준비했는데 한번 좀 준비를 할게요. 이 화천대유에 관련된 부분의 이익을 어디서 출발했느냐, 원천적 저희 송기헌 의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 관련된 부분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이제 대장동 사업 초기 비용하고 로비 자금으로 이 당시 이 돈이 이제 사용이 됐는데 화천대유의 수익 창출의 기본 베이스가 됐습니다. 당시 내용을 좀 살펴보면 대장동 사업에 처음 뛰어든 부동산 개발 시행사가 C7이라고 하는데 이강길 대표인데 이제 공영 개발을 전하는 시도를 해요. 이강길 대표가요. 그러면서 자금 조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누가 여기에 개입을 하게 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남욱의 친구인 정영학 회계사, 천화동인 5호입니다. 이 정영학 회계사가 당시 박연호 부산저축은행 회장의 친척인 조우영을 소개합니다. 조우영을 소개를 해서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1,155억을 대출받게 됩니다. 이 사실은 알고 계시죠? 워낙 뭐 많이 나온 얘기니까요.
예, 뭐 기사에도 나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장을 좀 넘겨주세요. 2010년에 이 불법 대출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대검 중수부가 수사를 진행합니다. 그때 지금 얘기한 대장 PFV가 1,155억을 대출을 받게 되고 이것이 이제 불법 대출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대검 수사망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다음 장 좀 넘겨주십시오. 조우영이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부산저축은행의 박연호 회장의 친척입니다. 사촌 조카로 좀 알려져 있고요. 근데 이 조우영은 이 대출의 대가로 10억 3천만 원을 불법 편취한 상태였지만 중수부가 입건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시 그 알선료로 챙긴 시점이 2009년 11월 30일부터 2010년 6월 18일 대검 중수부의 수사 대상이 되었는데 입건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입건이 되지 않는데 누가 변호를 맡냐면 조우영을 박영수 특검이 맞아요. 당시 변호사였습니다. 그리고 이걸 누가 소개를 해주냐면 김만배가 소개를 해주고 오늘 계속 얘기 나왔던 윤석열 전 총장이 중수 이과장으로 이 대출 비리에 대한 수사를 하게 되는 건데 중수부장은 김홍일, 그다음에 최재경 이렇게 바뀝니다. 이 당시에 대출 비리 사건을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하면은 실제 이 문제가 원천적으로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장관 이 내용 파악하고 계신가요?
예, 기사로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전 총장과 여기서 박영수 특검, 김만배가 여기서 인연이 있다라는 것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 이후에 조우영은 2015년 5월 22일 날 이 사건에 예금보험공사가 수사를 의뢰하면서 구속기소가 되고요. 다음 장 넘겨주십시오. 여기에 또 이제 뭐가 등장하게 되냐면 대장동 개발 사업이 이렇게 수사가 되다 보니까 이강일 대표가 이제 배제가 돼요. C7에. 이 자문단에 있었던 남욱 변호사가 사업권을 인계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강일은 남욱을 앞세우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2015년도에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있는 것이죠. 남욱이 등장하면서 이강일에 관련된 그 민간 개발 시도에 로비를 받아요. 그래서 남욱이 실제 여기에서 8억 3천만 원을 받고 수사가 진행되고 법적인 소송까지 가서 1, 2심에까지 가게 되는데 상고에서 검찰이 포기를 하면서 실제 이제 처리가 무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검찰은 남욱에 대해서 횡령 혐의도 추가 수사를 하지 않게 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저는 뭐를 강조하고 싶냐면 박영수 특검이 실제 제가 얘기한 것처럼 부산 저축은행 대출 비리 사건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화천대유의 출발에서도 핵심 역할을 하고 남욱의 소송과 관련된 변호인을 누가 하냐면 박영수 특검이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이 박영수 특검은 추후에 다음 장 하나 더 넘겨주시면 저 설명드릴게요. 최태원 회장이 2015년 8월 사면이 되고 이 당시에 최태원 회장의 여동생인 최기원이 킨앤파트너스가 화천대유에 400억을 이제 투자하게 되는 것이죠. 291억 원을 이제 입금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 돈을 최기원은 회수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회수하지 않았을까? 여기서 이제 상당히 의문이 드는데 1분만 더
네.
정리를 하면 2016년 11월부터 2017년 2월까지 어떤 조사가 이루어지냐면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이 이어지면서 당시 미르재단 스포츠재단에 삼성이라든가 롯데, 이재용 부회장, 신동빈 회장은 구속기소가 되면서 수사를 받게 되는데 최태원 회장은 무혐의 처리가 됩니다. 이때 특검은 누구였죠? 박영수. 수사팀장은 누구였죠? 윤석열 팀장이 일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연결고리에 모든 핵심에는 박영수 특검이 자리하게 된다. 이 얘기를 좀 주장하고 싶고, 제가 또 하나 말씀 마지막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우영이라는 사람도 한번 조사해 볼 필요가 있다. 왜 그러냐면 조우영이 연결고리에서의 화천대유의 특히 그 대장 PFV의 자금을 연결하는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물에 대한 조사를 쭉 하게 되면 이 사건의 내막을 파헤칠 수가 있는데, 저는 답답한 게 처음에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 공수처장님한테도 얘기하고 핵심 인물인 곽상도, 박영수, 이 검찰 출신 이 두 사람에 대한 조사를 제대로 한다고 하면 이 대장동과 관련된 화천대유의 불로소득의 구조를 파헤칠 수 있다. 이 말씀을 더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장관님 마지막 답변 듣고 싶습니다.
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업 설계상의 특혜 여부를 분명하게 가리는 점, 그리고 그 이전 단계 2009년 10년부터 시작해서 수익이 현실화돼서 그것을 분배하는 과정까지, 그리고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이에 부산저축은행 또 뭐 SK 자금으로 보여지는 뭐 400억, 그다음에 하나은행 컨소시엄, 그리고 50억, 100억 이렇게 나오는 이야기들, 이런 등등이 전체적으로 검찰에 의해서 엄중하게 규명돼야 될 사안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